여자들만 보면 옛날에 밥 준 사람들이 생각나. 어, 그러니까 굉장히 그 마음이 안쓰러운 거야. 안쓰러운 거야. 어떻게 하면 저 사람들을 잘 살게 해줘야 될 텐데 조금만 기다리세요. 내가 요렇게 되면은 다 살릴 수 있겠지? 한국 여자, 한국 사람 호강 한번 시켜보고 싶어. 에? 나는 한 달, 하루에 천, 천 명 정도 밥을 줘. 또 해외 한 오백 명 밥을 주고 있어. 그럼 나는 하루에 한 천 명 밥을 주잖아. 나를 비난하는 자들이 한 달에 한 돈 한 이억 내가지고 남 밥 사주고 있을까? 그 사람 일 년 월급 다 해도 이억이 안 돼. 우리나라 오백 명, 외국에 한 몇백 명. 그거 내가 돈을 쓰고 있는 사람이야. 사십오 년간 그런 사람 있나? 고등학교 때 길거리 있는 거지를 업고 내 몸에다가 내 교복에다 토해가지고 성당 앞에서 좀 업어달라니까 냄새 난다고 성당에서는 교인들이 다 도망가. 내 땅바닥에 드러누워가지고 그 사람을 업어가지고 간신히 일어나서 그래도 병원까지 데려와서 발가락 수술하고 그래가지고 파출소 데려간 거야. 그래서 복지시설로 보낸. 하루가 걸려, 하루가.